사단법인 SOS기금회의 총무 맡고 있는 송진복이라 그럽니다. 인사드릴게요.
어, 열차가 충돌을 했어요. 충돌했어요. 하나는 올라가는 올라가는 무궁화열차, 내려오는 관광열차가 충돌을 했는데 여기서 승객이 사망을 했어요. 승객이 사망을 했어. 어? 근데 왜 이렇게 충돌했나 그랬더니 그 기관사가 기관사가 어? 기관사가 어, 강원도는 경치가 좋으니까 막 사진을 찍었어. 찍어가지고 카톡으로 전송을 해. 그러니까 서 있는 무궁화열차를 관광열차가 받아보는 거야. 여러분 카톡으로 한번 사진을 전송해봐. 그러면 제대로 된가 안 되는가? 근데는 카톡으로 전송을 해다가 어? 서 있는 무궁화열차를 받아서 어? 사람이 죽고 이 열차가 많이 그 부서진 사람이야. 응? 자, 또 이렇게 케이티엑스를 타면은 이렇게 이렇게 사고들이 많이 일어납니다. 어? 또 이게 얼마 전에 중학교에서 중학생들이 수학여행 가는데 이 버스가 비스듬히 들어오는 거야. 다행히 학생들이 안전벨트 매가지고 한 사람도 다치지 않았대.
청소년 안전지킴이 아카데미는 어, 저희들이 작년에 세월호에서도 봤듯이 사소한 안전을 지키지 않음으로써 많은 청소년들이 생명을 잃고 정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 안전지킴이는 어, 자라는 청소년들에게 안전이 무엇인지, 또 살아가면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인지와 또 문화와 또 여러 가지 교육에 대한 것을 어, 청소년들이 가르침으로써 그들이 살아가는 어, 여러 가지 생활에 지침이 되기 위해서 이 행사를 열게 되었습니다. 사단법인 SOS기금회는 어, 십육 년이나 된 단체입니다. 어, 인생의 사각에 있는 사람들, 국가에서도 도와주지 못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어, 생활에 안정을 주고 또 그들이 다시 회생할 때까지 여러 가지를 도와줄 수 있는 것을 위해서 그런 마음으로 여러 가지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그런 기관입니다.